안녕하세요. 로담신한옥입니다. 오늘은 충북 옥천군 소재의 소형 한옥주택 만월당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크기는 여섯 평형 만월당 기본형에서 세 평을 확장하여 총 아홉 평이고 기역자 형태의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만월당 확장형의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붕의 기와는 시멘트 기와를 시공했습니다. 벽면에는 친환경 수성 도장을 하였고 그 하부에는 자연석 외장 마감재를 사용했습니다. 창호는 엘지 이중 미닫이 창을 시공했고 대형 픽스창을 설치하여 채광이 좋고 집 안팎으로 보다 시원한 공간감과 미관을 자랑합니다. 시공된 유리는 삼중 처리된 저방사 단열 유리를 시공했습니다. 이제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실내는 거실 겸 주방, 화장실, 복층과 그리고 확장된 세 평 크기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천정에 한옥 부재가 그대로 노출되어 있어 넓은 공간감을 주며 한옥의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화장실은 심플한 구성으로 기본 욕실 구성과 함께 천정에는 루바를 시공하였고 방충망이 더해진 프로젝트 창과 함께 환풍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복층은 현재 기본 세 평에서 확장된 다섯 평형 복층으로 층고까지 확보되어서 편안하고 넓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확장된 세 평 공간의 방입니다. 방에도 픽스창을 설치하였고 거실과 분리된 별도의 공간으로 침실 혹은 서재 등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여섯 평 만월당 기본형에서 보다 넓은 생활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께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충북 옥천 소재의 만월당 확장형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